프레임이 마구 떨어지네.
기사님 왼쪽 가세요.
네. 요한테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죽이는
아군이
난 임요환병.
나는 이미와.
휴톤이 공일까요? 방일까요? 방인 것 같습니다.
공인 것 같은데 장신구까지 골고루 사고 있는 거 보면 응, 안 맞아.
둘, 휴톤 방입니다.
안돼! 안돼!
아씨.
디아나가 나를 가둬버렸어.
이제 슬슬 몽환충 3stack이 쌓일 때가 됐는데 이제부터 딜 타임인가 티샤에?
아니, 3stack 쌓았는데 잡기 써가지고
제일 먼저 죽은 카인 프리 딜 시작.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걸 왜 죽어? 왜 죽었어? 화상?
그거 아니야, 궁수다 케이지만.
이것이 뭔가요?
최방이요. 휴톤 여기 있어요. 제 눈앞에.
걱정하지마 창진, 넌 혼자니까.
와 진짜 어떻게 개받아.
나 죽었어요.
걱정하지마 창진, 너 혼자니까.
아니 원딜 새끼 나오고 뭐하냐.
죽으셨는데요.
아니 루이스도 못 보는데 오세가 어디서?
아이고.
이거
이거 왜
아, 어떻게 너무
아,
설마 했어.
울고 죽겠는데?
루이스가 배달 치는 거, 루이스 배달 치는 거 보고 이쪽 시야를 깠는데 아무 효과가 없어. <laughs>
예, 하루 종일 또 하나 칠하지.
안 와.
뭐야?
안 따라오더라고.
죽었다 이거.
내 딜로는 택도 없다.
더 일찍부터 가야 돼.
제자리 쓸 거 그랬나? 제자리 평타면 아, 그래도 좋겠다.
그냥 루이스를 창진이가 데리고 있는데 별로 무빙을 안 친다는 것 자체가 맵을 제대로 못 봤단 거지.
친구 쳤는데 안 왔다는 거는 그냥 우리 싫었다는 거지.
저 이쪽 립 좀 먹고 갈게요.
저기요.
저기요.
소리가 안 들려.
루이스 앞에 있어. 아이고. 에밀리 31래.
루이스 있죠.
나이스.
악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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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늦게, 너무 일찍 썼는데, 루이스, 휴턴 안 맞았는데.
루이스 들어가 그냥.
아.
적었어요.
백현이 잡겠는? 아, 타워가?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저거.
어, 빼야겠네.
타워가 쳐가지고 잡기를 캔슬했어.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잡을게 한번.
나이스 이글.
안 돼! 제로 가지마, 제발! 안 돼!
장진아 이거 어떻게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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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미 늦었어.
오케이, 늦었어.
안 돼!
복귀도 했고 좋아.
아, 그게 벽에 껴가지고, 씨발, 안 맞을 줄이야.
제가
아까 만약에 루이스 땄더라면은 했다 제로 줬다.
그,
그 이펙트가 너무 크다.
아니, 이글은 잘못 없어. 아까는 건 원딜이 문제였어. 이글은
난 그냥 딜러가 싫어.
젠장할. 잡아, 잡아, 잡아! 얘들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타워 깨져!
아니 깨지라고 해.
진짜.
어차피 언젠가 깨질 거야.
아, 미친. 아이고, 소리 보고 있네?
에밀리에게 공을 쏘고 싶은 기분.
그다 오른쪽 살짝 봐야 된다. 내가 갈게. 파워가 없으니까 힘드네 이게. 아이고야. 이거 죽이 맞네.
여기까지 막아야지.
아, 론. 없어서.
왜 불안불안혀?
스팅어를 못 맞춰.
않아.
반대로 찍어, 이거.
그럴 수 있어.
스토리랑 사이에다가 정확하게 꽂았어.
루이스 중앙에서 짜줘.
나비 3개.
아, 차라리 플로리안이었으면 좀 더 편했을 텐데.
아이고.
그죠?
빠져.
아이고 디아나만이다. 이거라 그거 너무 앞인데?
아이고.
아이고, 빠져.
저거를 캔슬을 하네.
중앙의 루이스?
저거 잘 걸렸는데. 아이.
진짜. <laughs> 아니 수아 너무 원딜 보고서 미쳐 돌아가는 거 아니야?
와, 추가.
저기요!
앞에서 디아나가 막히면은 에밀리를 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안 되지. 카인이 같이 있는데 어떻겠다.
이거 맨날 싸움.
뒤에서 한 명이 더 나오네.
이글로 질러 따라갈 거면은 네가 뒤부터 확인을 해야 돼. 왜냐면 네 뒤에서는 나올 일이 적잖아. 누가 앞으로 대놓고 이러고 뱀그릇 쓰고 가. 이글인데 라센 같은 것도 아니고.
원디바 있을 때 모르겠는데 근들도 앞에 있는데 그거는 자살입니다.
그거는 진짜 그냥 뭐 아니면 도전략이야. 뭐 아니면 도전략.
아 진짜 원고 근슈를 끼고 달려간다 그게 아닙니다.
아, 근데 방금은 저거 때문이었어.
그래 어떤 변태 너구리 마냥.
케이지 때문이었어.
아니 근데 케이지 때문이고 뭐고가 아니라 그냥 가는 거 자체가 뭐 아니면 도야. 그렇게 시작하는 거 자체가 근딜 자체가 몇 개 척을 할 거면은 네 뒤가 안전하게 해야 돼.
또.
맞아. 나도 이글만 하면 휴톤이 있어. 나도 이글 금지해야 되나? 카인의 위치가 <laughs> 절묘하게 드러나네.
오늘 카인을 눕히고 공을 쓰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한타 이쁘게 열어야지.
울어도 안 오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너도 엄재현식 비명 질러야 돼.
어, 루이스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너 오지 말고 에밀리 이쪽에 있어.
나
가야 되는데 이거. 가, 가! 아니 가, 가!
나 궁 걸렸다.
앞에 가, 그냥.
님들 막타 안 치러 와요?
아니, 뒤에서.
이양봉인데 왜 안 가고.
아니
아니, 님은 왜 안 가요? 그래서.
아니, 나는 케이지 걸려 있었잖아. <laughs>
그냥 이거는 원딜이고 뭐시고 건데. 님들 막타 안 치러 와요?
가라고 둘 다 잡았는데 둘 다 거기다 공을 박아버리네. 제일 베스트는 모니 가는 거였는데.
아 그냥 다 오는 거야. 그냥 악몽 걸렸다 그러면은 맞는 애 빼고는 다 오는 거지. <laughs> 난 제키엘 온 거에 살짝 놀랐어. 그래서
안 가.
원래 가장 베스트는 제키엘이 탱커 그 앞에 여기 둘 봐주고 딜러가 오는 건데 딜러가 안 오니까 제키엘이 온 거라고 생각을 해.
이거 맨날
시간이라도 끌어야겠다 해서.
둘 다 악몽 걸렸으니까 이제 앞으로 가겠지 했는데. 더라.
이제 우리 진짜 안 나온다. 직거래해야겠다. 보면
이쪽 시야 조심해. 한번 크게 돌 거야.
잡을 수 없냐, 우리.
아니야, 너는 다른 거 봐, 다른 거 봐. 그냥 얘는 내가 어차피 물면 데려갈 거니까.
야, 휴톤 쪽으로 가볼게.
어, 오지도 않아, 얘 어차피.
그냥 1번 이거 부숴버릴까, 먹어도? 1번은 부수고 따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휴톤 컷.
아,
제법 쓸만하잖아.
야, 이 공성이다, 이거 먹자.
공지, 공지 반피?
먹어, 먹어.
먹었.
눈물과 감동의 이니시 에이팅이다 진짜.
되게 잘 먹었다, 야.
근데 방금 뭐 물린 거야?
잘했다.
루이스.
루이스.
엠, 루이스였어?
루이스?
에밀리가 아니라? 어쩐지 에밀리인 줄 알았는데 에밀리가 아니라 루이스더라.
맵으로 확인을 안 했더니 이상한 이펙트들 치여가지고 누군지 확인을 못.
분명히 이쪽에 에밀리 있어가지고 에밀리인 줄 알았는데 웃긴 건 루이스로.
엘린 제가 때리고 있는.
창진이 쪽도 창진이 쪽 내가 마킹 할 테니까.
그거 공항.
창진이 갇혔다.
아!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죽었다.
아까 전
탄재! 탄재!
뭐야, 제키엘 개쎄! <laughs> 제키엘 개쎄.
아까 전부터 아까 전부터 잡아.
아, 존나 아파, 이거.
순간 제켈에서 보리스를 보았어.
저거 화상딜 괴랄한 거 같아.
보리스는 뭐야? 보리스가 뭐냐고.
아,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빡치는 보리스가 뭐야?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아, 이거 호자 살려나?
이거 창진이만 아는 거야, 여방에서.
아, 론 나오니까 호자는 살 것 같아.
창진이랑 나만 알아.
지금 이번 판은 세 번째거든? <laughs>
저게 밸런스네?
안 나가는 걸 추천하는 거야.
안 가? 가도 어차피 할 것도 없어.
아, 장갑 하나 더 잡으면은 진짜 보리스 내는 건데.
아, 보리스 승상님.
아, 론 제발. 왜 다 나와.
뒤지는 줄 알았네, 론.
근데 이번에 뭐 나오든 호자는 뒤지겠다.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무조건 죽어. 아, 재밌는 거 해볼까? 이거 먹히려나?
이왕이면 공격이면 좋겠다.
동지만 아니어라.
저거 벨로스 아니야? EX야?
벨로스, 그냥 벨로스.
벨로스네. 오케이, 그러면은 도박은 가능하다.
동지네.
아니야, 공격이네, 공격이네. 야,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너가 한번 나가시 해볼래? 떨어져 볼래? 반대로 가.
아, 근데 제키를 너무 못 버틸 텐데.
떨어져 보게.
와, 존나 아파. 걸렸다. 아, 안 된다, 이거.
아싸, 살았다! <laughs> 디아나.
못 돌지 않죠? 그나마 괜찮네.
아이고.
이걸 달려갈 수 있겠다, 그럼 나라면.
아, 휴톤이.
하늘을 급하게 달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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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막았다. 이거 이걸 막았다.
아, 이쪽으로 가줘, 제발 아무나.
존나 아파.
에밀리.
나는 슬프다. I'm so sad.
괜찮아. 너는 이번 한 번이 슬펐겠지만 나랑 창진이는 창진 울지 마, 창진. <laughs>
울지 마. 넌 죽었어. 혼자 남은 니샤는 뭘 할 수 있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박번이나 가져오라고.
어차피 죽어. 4단계 공치이라.
아니, 뭐야? 저 분위기의 의미는 무엇이지?
알? 어?
보리스 나왔다. 보리스 등판. 야, 꺼져.
보리스가 뭐냐고요?
오로지 원딜을 향해 가는 그의 마음.
비밀이에요.
와.
아니?
어?
아.
괜찮아. 지금 어차피 에밀리 막았다.
아니?
아니?
휴톤이 저걸.
좋아, 좋아.
아야, 호자 살았다, 이러면.
좋아, 좋아. 호자 기한, 호자 기한.
이거 호자 기아 타고 됐어, 살았어, 이거.
호자 기한 탄다, 호자 기한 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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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이게 걸어서 가네, 얘.
<laughs> 우리 손해본 게 거의 없는데?
오, 나이스! 물었어.
집으로 데려다 놔.
잡기.
아, 근데 이거 EX인데? 언젠가?
아야 마신다, 아야 마신다, 아야 마신다.
이거 빠야 맞춘다. 아이고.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어, 이거 3분의 1이다.
아씨. 양케. 창진 뛰어!
아이고, 야, 이거.
창진 뛰어! <laughs> 난 살아!
야, 근데
안 돼! 난 못 살 것 같아!
이거는
나 이거 체방이면 나도 못 막는데, 이거.
이제 호자 줘야지. 이제 진짜 호자 넘겨야지.
타워 다 날아가겠다, 야. 이거 들어오겠는데?
당연히 들어오지.
무조건 오지
다 들어온대, 이거.
이거 오해 막아.
우리. 맞긴 맞췄다.
호잔 죽었어.
아니. 아, 씨. 조졌다.
카인 저격.
아야봐. 백혈 죽는다.
어차피 진행겨요.
아,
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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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차피 지는겨! 어차피 지는겨!
아, 와, 씨.
아!
개쩐다, 진짜.
아, 이걸 flag의 힘을 살짝 빌려봤지만 아쉽게 실패했네.
그래도 멋있었다.
계속 그대로.